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무슨 소식을 가지고 왔냐면은, 자, 게임보이 컬러용 소프트웨어 메탈기어 고스트 바벨, 어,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죠. 이천 년에 출시를 한 게임이고, 어, 플스원으로 출시됐던 메탈기어 솔리드의 인기에 힘입어서, 어, 게임보이 컬러용으로도 출시가 된 게임이에요. 물론 투디 기반으로 제작된 메탈기어 원과 메탈기어 투가 있지만 게임보이로 최신 메탈기어 게임이 출시됐다는 그런 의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게임이라서 게임을 몇 개 가지고 있는데, 자, 이번에 우리 무풍팀 여러분들이 또 제 염원을 담아서 한글화 작업을 진행을 해 주셨고, 뭐 거의 작년부터 조금씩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에 어, 드디어 여러분께 어, 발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오리지널 게임보이 컬러에서 실행을 해 볼게요. 물론, 어, 실행을 위해서는 이런 플래시 카드가 필요합니다. 자, 코나미 로고가 이렇게 나오고 오프닝이 나오죠. 자, 한글 한글 오프닝. 이게 메탈기어 시리즈 자체가 어, 대사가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게임들이잖아요. 게임보이 컬러용 메탈기어도 어, 대사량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히임마스터님이 고생을 좀 많이 해주셨고, 어, 다른 여러분들도 번역을 해주시느라고 어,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퀄리티 있는 한글화 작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오프닝도 굉장히 긴데 오프닝도 이렇게 한글로 완벽하게 플레이 해볼 수 있고요. 자, 메탈기어 고스트 바벨 타이틀 화면까지 우리 피씨님이 어, 한글로 다 작업을 해 주셨어요. 완벽하게 적용이 됐죠. 소리만 들어도 정겹죠. 이거 게임보이 사운드. 자, 무전이 옵니다. 당연히 무전도 완벽하게 한글화가 작업이 됐어요. 아유, 한글 아주 깔끔하죠. 자, 아무래도 게임 시스템 자체는 어, 플스 원용 메탈기어 솔리드에 많이 기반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임보이용 투디 게임인데도 어, 잔입 액션 느낌을 많이 잘 살렸어요. 자, 걸리면은 이렇게 경보가 울리죠. 자, 이렇게 실기에서도 문제없이 플레이가 가능하고, 에뮬 게임기에서도 당연히 되지만 아날로그 포켓에서도 문제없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뭐 실기와 마찬가지인 기기니까 뭐 당연하겠죠. 에뮬 게임기나 화면이 큰 이런 게임기에서 플레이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타이틀 화면. 자, 이런 브이알 트레이닝도 어, 최대한 가능한 부분은 한글화를 진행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굉장히 기쁜 소식, 게임보이 컬러용 메탈기어의 한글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한글화 패치는 본 영상 더보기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한글화 패치 잘 하시고 게임 즐겁게 즐기시고, 우리 고생해주신 무풍팀 여러분들, 무풍팀 외에도 많은 분들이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그분들에게도 어, 응원의 한마디씩 해주시면은 어, 더욱 감사할 것 같습니다. 게임 즐겁게 플레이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우리 무풍팀의 작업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